저 왔어요. 어머, 총각. 한창 장사할 시간에 여긴 웬일이야. 반찬 가게에 반찬 사러 왔지 뭐하러 왔겠어요. 와, 여긴 장사가 너무 잘 되나 봐요. 이 반찬들 벌써 다 매진된 것 좀 봐. 부럽네요, 진짜. 왜? 총각네 식당은 손님 없어? 아, 파리만 날리고 있어요. 내 음식이 그렇게 별론가? 아직 소문이 덜 나서 그럴 거야. 조금만 버텨봐. 버티다 보면 좋은 날도 오겠지. 근데 갈비찜도 다 팔렸어요? 그럼 벌써 다 팔렸지. 그게 우리 집 최고 인기 메뉴인데? 아, 진짜 맛있던데. 아쉽네요. 내일은 더 일찍 와야겠다. 매일 여기로 출근하는 거예요? 누가 보면 우리 집 알바생인 줄 알겠네. 아, 지숙씨, 나오셨어요? 아니, 자기도 식당 하면서 왜 남의 집 음식을 사 먹어요? 그거야, 여기 갈비찜이 너무 맛있잖아요. 그리고 지숙 씨한테도 할 얘기도 좀 있고. 아, 됐어요. 나는 그쪽이랑 할 얘기 없어요. 엄마, 나 약속이 있어서 잠깐 나갔다 올게. 그래, 너무 늦게 들어오지 말고 일찍 일찍 다녀. 응, 끝나면 바로 들어올게요. 총각, 우리 딸 달아 없어지겠네. 그만 좀 쳐다봐. 사장님, 지숙 씨 남자친구 있어요? 누구랑 약속 있어서 나간 거예요? 왜? 총각, 우리 딸한테 관심 있어? 아, 아니에요. 갈비찜 나오면 연락 좀 주세요. 저 가요. 그래, 한눈 팔지 말고 장사 열심히 해. 한 달 후. 엄마, 나 엄마한테 할 말이 있는데. 그래? 할 말이 뭔데? 나 남자친구 생겼다? 옆 가게 총각 사장 말이냐? 어, 엄마, 어떻게 알았어? 그 총각 남의 가게에 매일같이 찾아와서 그렇게 너 좋다는 티를 팍팍 내는데 어떻게 모를 수가 있니? 아, 뭐야. 엄마한테 깜짝 발표하고 싶었는데 역시 우리 엄만 눈치 백단이라니까. 그래서 연애하니까 좋냐? 오빠가 너무 잘해줘. 다정하고 착한 사람 같아. 그래도 엄만 좀 속상하다. 왜?
우리 딸 공부 많이 시켜서 번듯한 직장 다니는 멋진 남자 만나게 하고 싶었는데 그 총각 식당은 장사도 잘 안 되잖아. 영세한 자영업자 만나면 고생만 한단 말이야. 엄마, 우리도 자영업자야. 다 끼리끼리 만나는 거지 뭐. 그리고 사람 앞날 모르는 거야. 오빠가 저러다가 대박 식당 주인 될지 누가 알아? 그럼 더 바랄 것도 없겠지만 내가 보기엔 장사에 별 뜻도 없어 보이는데 딱히 성실하지도 않고. 아니야, 오빠 좋은 사람이라니까? 아무튼 너무 심각하게 만나지 마라. 이 세상에 더 좋은 남자 얼마든지 많아. 3년 후. 장모님, 제발 저 좀 도와주세요. 이번엔 또 뭐야? 지난번에 인테리어 새로 한다고 해서 돈도 빌려줬잖아. 장사 안 되는 게 인테리어 문제가 아닌 것 같아요. 아무래도 새 메뉴를 개발해야 될 것 같아요. 새 메뉴? 그래서 말인데요. 장모님 갈비찜 비법 좀 저한테 전수해 주시면 안 돼요? 뭐? 아유, 그건 우리 가게 매출 1위인데 그거 알려주면 나는 뭐 먹고 살라고? 장모님, 제가 저 혼자 잘 살자고 이럽니까? 장모님 딸 먹여 살려야 하잖아요. 솔직히 장모님 손맛 보고 지숙이도 음식 잘할 줄 알고 결혼한 것도 있는데 지숙이는 완전 솜씨 꽝이에요. 똥손이라 식당에 도움도 일도 안 된다고요. 자네, 내 딸 데려다 식당 일이나 시키려고 결혼한 거야? 지금 마누라를 데려간 거야? 주방 이모를 데려간 거야? 그게 아니라 제가 그만큼 힘들다는 거잖아요. 이번 달은 가게세도 못 내게 생겼어요. 그러지 말고 저희 식당으로 출근해서 갈비찜 좀 해주세요. 내 반찬 가게는 아예 접으라 이거야? 가족끼리 경쟁해봐야 제 살 깎아먹기잖아요. 일단 저희부터 좀 살려주세요. 네? 장모님. 그날 저녁. 엄마, 반찬 가게 접고 우리 식당 와서 일하기로 했다는 게 사실이야? 그렇게 됐어. 그렇게 잘 되는 반찬 가게를 왜 접어? 엄마가 평생 일군 가게인데. 나도 이제 늙어서 힘이 들고 너희들 도와주면서 같이 일하면 좋잖아. 미안해. 나 때문에 그러는 거지? 엄마는 상관없어. 그저 너 하나만 잘 살 수 있다면 내가 무슨 짓을 못하겠니? 고마워, 엄마. 오빠도 너무 고마워하고 있어. 우리 가게 대박 나면 내가 엄마 잘 모실게.
네 아버지 돌아가시고 이날 이때껏 너 하나 잘 되는 거 바라면서 살아왔어. 내 걱정은 하지 말고 너만 행복하게 잘 살면 엄만 그걸로 됐다. 석 달 후.
대박이야, 대박. 밖에 사람들 줄 선 거 봐. 역시 장모님 손맛은 알아줘야 한다니까.
사람이 너무 많이 몰려서 엄마가 힘드실 것 같아. 사람을 한 명 더 쓰던지 해야겠어.
야, 이제 조금씩 손님 들기 시작했는데 여기서 사람 한 명 더 쓰면 남는 거나 있냐? 저렇게 경제관념이 없어요.
그래도 엄마 혼자 주방 감당하는 건 무리 아니야?
너 있잖아. 넌 뭐 할 건데?
나는 홀 서빙하잖아. 설거지도 하고. 그러지 말고 당신이 홀 좀 맡아. 내가 주방 보조로 붙어서 엄마 도와드리게. 자, 얼른 앞치마 입어.
어? 오늘은 안 돼. 나 골프 약속 있어.
뭐? 지금 바빠 죽겠는데 골프를 치러 간다고? 그게 말이 돼?
그럼 난 사람도 못 만나고 사회활동도 못하냐? 평생 여기 식당에 처박혀서 밥이나 나르라 이 말이야?
당신 식당이잖아. 당신이 여기 사장이라고. 주인의식 좀 가지고 일해.
그래, 말 잘했다. 내가 사장인데 내가 일을 왜 해?
일은 종업원들이 하면 되지. 뭐야? 엄마랑 내가 네 종업원이란 말이야?
아우, 바가지 좀 긁지 마. 지겨워 죽겠다. 에이.
여보, 여보! 뭐니? 배서방 어디 나가? 약속이 있다나 봐요. 손님이 밀려드는데 약속은 무슨 약속이야? 아유, 저 인간 언제 정신을 차릴 건지. 엄마 힘들지. 미안해요. 손님이 없어야 힘들지. 손님이 이렇게 줄을 섰는데 뭐가 힘들어? 엄마는 끄떡없다. 배서방이 마음 못 잡고 밖으로 돌수록 네가 정신 똑바로 차려야 돼. 식당 대박 나면 배서방도 달라질 거다. 엄마 고마워. 1년 후. 배서방은 오늘도 나갔니? 어, 요새 2호점 낸다고 바쁜가 봐. 정신 하나도 없어. 1호점이 있어야 2호점도 있는 건데 본점 내팽개치고 사업 벌릴 생각만 하니 큰일이네. 잘 되겠지. 엄마가 도와줘서 여기도 이렇게 잘 됐잖아.
그래, 열심히 하면 뭐라도 되겠지. 우리 딸 위해서 엄마가 더 힘내볼게.
나도 열심히 도울게. 일단 이 그릇들 주방으로 옮기면 되지? 무거우니까 내가 할게.
주방 바닥 미끄러우니까 조심해라.
응.
어? 어? 아! 지숙아! 지숙아! 정신 차려! 얘가 왜 이래? 이거 어떡해. 아유, 지숙아! 눈 좀 떠봐. 6시간 후.
장모님, 뭐가 어떻게 된 겁니까? 갑자기 병원이라뇨.
왜 이제 와? 우리 지숙이가 주방에서 넘어져서 머리를 다쳤어.
네? 으이구, 칠칠치 못하게. 그래서요? 많이 다쳤어요?
응급수술했는데 아직 못 깨어나고 있어.
예? 못 깨어난다고요?
식물인간 상태래. 우리 지숙이 어떡하나 배서방.
걱정 마세요, 장모님. 지숙이는 강한 사람이니까 꼭 깨어날 겁니다. 아, 그나저나 큰일이네요.
응?
당분간 식당 영업을 못할 거 아닙니까? 2호점 계약 날짜를 좀 미뤄야 하나. 아이고, 참 골치 아프게 됐네요.
지금 애가 식물인간이 됐다는데 자네는 식당 영업 못하는 게 걱정이야?
당연하죠, 어머니. 환자 살리는데 제일 필요한 게 뭐예요? 돈 아닙니까, 돈. 그렇게 감정만 앞세워서는 아무것도 못한다고요. 이성적으로 판단해서 문제를 해결해야죠.
6개월 후.
장모님.
자네 왜 이렇게 연락이 안 돼? 병원에 한 번 와보지도 않고. 지숙이 궁금하지도 않아?
궁금할 게 뭐 있어요. 깨어날 기미가 없는데. 여전히 그 꼴이죠.
말 좀 가려서 하게. 그 꼴이라니. 아무리 식물인간이라도 귀는 다 열려 있어. 자네가 무슨 소리 하는지 다 듣고 있다고.
치, 듣긴 뭘 들어요. 손가락 하나 까딱 않고 잠만 처자는데. 저 이렇게 장모님이랑 실랑이 할 시간 없어요. 오늘 아주 중요한 일 때문에 온 겁니다.
중요한 일? 무슨 일?
자, 이거 받으세요.
이게 뭐야?
이혼 서류예요. 알아보니까 식물인간 상태에서도 이혼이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뭐, 이혼? 지금 아파서 누워있는 사람한테 이혼하자는 건가?
예, 이 사람 때문에 정상적인 결혼 생활이 파탄났잖아요. 혼인을 지속할 수 없는 중대한 사유가 발생한 거라고요. 잘못은 지숙이한테 있는 거고요. 그러니 이혼할 수밖에요.
뭐야? 지금 우리 지숙이가 다쳐서 결혼 생활을 못하게 됐으니 이혼하자 이 말이야?
네. 지숙이가 유책 배우자니까 원래는 위자료도 청구하고 그래야 하는데 제가 마음이 약해서 위자료 같은 건 안 받고 끝내는 겁니다. 그런 줄 알고 고맙게 생각하세요.
이런 천벌을 받을 놈! 아파서 누워있는 부인 돌볼 생각은 않고 어디서 이혼 타령이야?
지숙이가 나 때문에 다쳤어? 니들끼리 깝치다가 재수없게 넘어진 거잖아. 막말로 지금 제일 큰 피해 입은 사람은 나 아니야? 가게 문 닫아서 돈 못 벌어 병원비 나가 내가 안팎으로 손해가 막심하다고.
아픈 사람 앞에 두고 병원비 나가서 손해라니. 네 놈이 어떻게 감히 내 딸한테 그런 소리를 해? 다 망한 식당 성공시켜준 게 누군데? 네가 번 돈이 다 네 놈 돈인 줄 아냐? 피도 눈물도 없는 사이코패스 같은 놈아!
아우, 그래요. 욕을 해도 좋고 저주를 퍼부어도 좋으니까 빨리 이혼만 좀 해줘요. 갈비찜 그거? 그래요. 고마웠어. 덕분에 돈 좀 벌었지. 근데 이젠 필요 없으니까 도로 가져가고 난 이제 식당 안 하고 호텔 사업할 거거든.
뭐야? 호텔? 니깟 놈이 무슨 재주로 그런 큰 사업을 해?
골프장에서 귀인을 만났지. 나 재혼해야 되니까 빨리 이혼 서류에 도장 찍으라고.
뭐야? 재혼?
그럼 나더러 언제까지 죽은 송장 껴안고 살란 말이야?
내 딸 아직 안 죽었다 이놈아.
그러니까 죽기 전에 빨리 이혼부터 합시다. 험한 꼴 보기 싫으면 얼른 도장 찍어요.
몇 주 후. 여기가 배서방이 결혼한다는 결혼식장인가? 이 나쁜 놈아. 네 놈이 곱게 결혼할 수 있을 것 같으냐? 어림없지. 지숙아, 조금만 기다려. 엄마가 꼭 네 복수해줄게.
저 잠깐만. 너 혹시 정순자 아니냐? 맞지? 땡땡여고 3학년 2반 36번 정순자. 1975년 졸업.
어머, 선생님, 그걸 다 기억하시네요?
당연히 기억하지. 내가 가르쳤던 학생들은 전부 다 기억하고 있다. 게다가 네가 가끔씩 갈비찜도 보내줬잖니. 그거 아주 잘 먹었다.
그러셨구나. 다행이에요, 선생님.
근데 여기는 어쩐 일이냐? 누가 결혼을 해?
선생님, 아휴, 우리 사위가 오늘 여기서 결혼을 한다고 해서.
뭐, 사위가 결혼을 해? 그게 대체 무슨 말이야?
우리 딸이 사고를 당해서 식물인간으로 누워있는데 사위놈이 이혼 서류를 들고 와서 도장 찍으라고 협박하더니 오늘 여기서 재혼을 한다지 뭐예요.
뭐?
우리 딸 사고 당한 지 아직 1년도 채 안 됐어요, 선생님. 사람의 탈을 쓰고 어떻게 이럴 수가 있는지.
세상에, 그렇게 나쁜 놈이 다 있냐? 그래서 여기를 쫓아온 거야? 1인 시위라도 하려고?
어떻게든 그놈이 한 나쁜 짓 세상에 다 알려서 재혼하는 거 막고 싶어요, 선생님. 제 딸이 너무 불쌍하잖아요.
그래, 진정하고 일단 그놈부터 찾아보자. 그놈 이름이 뭐니?
배선우.
뭐야, 배선우? 아, 어떻게 이런 일이 있나. 정말 난처하게 됐네.
왜요, 선생님?
사실 나는 오늘 여기 주례사를 하러 왔거든. 근데 내가 주례를 맡은 결혼이 그놈 결혼인가 보구나.
네? 잠시 후.
실례합니다.
어머, 선생님, 오늘 주례사 해주시기로 한 선생님 맞으시죠? 저희 엄마가 너무 존경하는 은사님이라고 들었어요. 이렇게 주례까지 맡아주시고 너무 감사합니다.
저 신부님, 좀 죄송한 말씀을 드려야겠는데 오늘 이 결혼에 주례 못 설 것 같습니다.
네? 갑자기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이제 결혼식이 2시간도 채 안 남았는데 주례를 못 서신다고 하면 어떡해요?
미안해요. 근데 이 결혼은 빈말이라도 축하한다고 못할 것 같아서 그만두는 게 나을 것 같네요.
대체 무슨 말씀 하시는 거예요? 알아듣게 얘기해 주세요.
이 결혼 잘 알아보고 한 거 맞아요?
네?
신랑 될 사람이 어떤 짓을 저질렀는지 알고 있냐고요?
예? 우리 선우 오빠가 왜요?
나 당신이 결혼하려는 그놈 장모되는 사람입니다.
네? 장모라뇨? 오빠한테 무슨 장모가 있어요?
아가씨가 두 번째 부인인 것도 몰랐어? 그놈이 내 딸이랑 벌써 결혼 5년 차인데. 뭐라고요? 그럼 선우 오빠가 유부남이란 말씀이세요? 그래요. 유부남이었지. 근데 우리 딸이 식물인간이 되니까 아픈 마누라 버리고 재혼하겠다고 이혼 서류를 던지더라고. 그런 쓰레기랑 결혼해서 살 수 있겠어? 말도 안 돼. 배선우 그 인간 완전 소시오패스야. 결혼을 돈벌이 수단쯤으로 생각한다고. 그게 정말이에요? 우리 딸이랑 결혼한 것도 다 계획적이었어. 지금 와서 생각해보니까 내 갈비찜 비법을 뺏으려고 의도적으로 접근한 거야. 그놈이 나한테 앞으로 무슨 호텔 사업을 할 거라던데. 아가씨, 호텔업이랑 관련 있어? 부모님이 호텔을 운영하세요. 그거네. 그걸 노리고 있었네. 아가씨, 까딱 잘못하다가는 눈 뜨고 호텔 뺏겨요. 쓰레기는 빨리 쓰레기통에 갖다 버리라고.
자기야, 준비 다 됐어? 어, 주례 선생님도 여기 와 계시네?
여기 이분 말이 다 사실이야?
이분? 누구? 장모님, 장모님이 여기 어떻게...
왜? 놀랐나? 자네 성격 급한 건 알았지만 이건 너무하지. 아직 이혼 서류 법원에 접수도 안 됐을 텐데 이렇게 재혼식부터 하는 건 새 신부한테도 예의가 아니잖아?
어디까지 말했어요? 다 말했어요?
뭐? 자네가 결혼 5년차 유부남인 거? 아니면 식물인간 안에 눕혀놓고 재혼하는 거? 선우 씨, 이 결혼 없던 걸로 하자. 앞으로 다신 연락하지 마. 개쓰레기 새끼야.
유미야, 저 여자가 하는 말 전부 거짓말이야. 내 말 좀 들어봐. 밖에 부모님이랑 손님들도 다 와 계신데 이렇게 그만두면 어떡해.
부모님이랑 손님들한테는 내가 얘기할게. 어떤 미친놈한테 걸려서 신세 망칠 뻔했는데 귀인이 나타나서 살려주셨다고.
유미야, 내가 잘못했어. 다 깨끗하게 정리하고 전부 바로잡을게. 제발 나 버리지 마. 나는 유미 너밖에 없어. 어? 유미야, 사랑해.
아, 미친. 어디서 사랑 타령이야? 사기 결혼으로 고소하고 싶은데 그런 더러운 일로 우리 집안 이름 세간에 오르내리는 꼴 보기 싫어서 참는 거니까 조용히 꺼져.
잠시 후. 이제 속이 시원해요? 사람 쫄딱 망하게 해놓고 속이 시원하냐고!
우리 딸이 너한테 당한 거에 비하면 아직 멀었지. 앞으로 너 만나는 사람, 너 하는 일마다 쫓아다니면서 너에 대해서 전부 까발려줄 거야.
장모님! 내가 이 결혼 성사시키느라 얼마나 쏟아부은 줄 알아요? 최고급 호텔 예식에 1등석 비행기 표에 최고급 호화 리조트에 저쪽 집안이랑 수준 맞추느라 예식이랑 신혼여행비로만 2억 태웠다고요, 2억! 우리 집 보증금 뺀 돈인데 저 이제 어떡해요?
그러게 분수에 맞게 살아야지. 앞으로 어디서 살려고 집 보증금까지 빼?
이 결혼만 잘 되면 처가에 들어가려고 했죠.
에라이, 분리수거도 안 될 쓰레기 같은 인간아. 내 딸하고 나하고 피땀 흘려가며 갈비찜 팔아서 번 돈을 빼다가 뭐래? 하늘이 무섭지도 않냐?
나는 하늘보다 돈이 더 무서워. 인제 빚더미에 앉게 생겼다고요. 장모님, 아직 이혼 서류 접수 안 했죠? 저 한 번만 용서해 주세요. 우리 다시 같이 갈비찜 팔아서 대박 쳐요. 네?
내가 미쳤니? 내 딸 배신한 놈하고 또 동업을 하게?
장모님, 아직 저 장모님 사위잖아요. 사위 사랑은 장모라는데 저 한 번만 더 구제해줘요.
다 망해가던 식당 살려내줬더니 골프 치러 다니면서 다른 여자나 꼬신 주제에 뭘 또 구제를 해? 너는 재활용도 안 되는 인간 쓰레기야.
장모님, 하나밖에 없는 사위한테 진짜 이럴 거예요?
그놈의 장모님 소리 좀 집어치워. 네가 왜 내 사위야? 이혼 서류 던지고 다른 여자랑 식장 들어가려고 한 놈이? 내가 너 아쉬워서 서류 접수 안 한 줄 알아? 곱게 이혼해주기 억울해서 변호사랑 상담 중이야. 결혼 생활하는 동안 불성실했던 거, 아픈 내 딸 내팽개친 거, 다른 여자랑 바람 피우고 재혼까지 하려고 한 거, 전부 다 까발려서 위자료 청구할 거니까 그런 줄 알아. 탈탈 털어서 아주 개털을 만들어줄게. 한 달 후.
여보, 자기야, 정신 돌아왔다며? 대박. 난 자기가 꼭 깨어날 줄 알았어. 이게 얼마만이야, 어?
저놈이, 너 여기가 어디라고 찾아와?
우리 지숙이가 깨어났는데 제가 제일 먼저 달려와야죠. 지숙아, 괜찮아? 머리 안 아파?
오버하지 마. 그동안 네가 한 짓 엄마한테 얘기 다 들었어.
벌써 다 들었어? 치. 근데 그건 실수잖아. 사람은 누구나 실수할 수 있는 거잖아.
뭐 실수? 송장 끌어안고 사냐면서 소리치고 나갔다며. 왜? 송장이 다시 살아나니까 반갑냐? 이혼 재판까지 날짜가 아직 좀 남았는데 여긴 왜 찾아온 거야?
자기야, 나 위자료 폭탄 맞을 것 같아.
그래서?
자기가 합의 좀 해주면 안 될까? 변호사 말로는 재산 분할도 별로 못 받을 것 같다던데.
재혼한다고 지랄 떨면서 전세보증금까지 날렸는데 재산 분할할 거나 남아있냐?
그러니까 좋게 합의 이혼하고 위자료 좀 깎아달라는 거잖아.
아유, 한심한 놈. 내가 살다 살다 이혼하는 마누라 찾아와서 위자료 깎아달라는 놈은 처음 봤네. 지숙이 너 절대 합의해주지 마. 알았어? 그 후 딸은 사위와의 이혼 소송에서 깔끔하게 이기고 위자료를 왕창 받아냈습니다. 그동안 식당하며 벌어들인 돈도 전부 우리 딸이 가져왔어요. 사위놈이 재산 형성에 기여분이 없다는 게 법원의 판단이었죠. 당연하죠. 헛짓거리 하느라 전세 보증금까지 날린 놈인걸요. 그 후 딸의 건강도 눈에 띄게 좋아져서 현재 우리 모녀는 작은 갈비찜 식당을 운영하면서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다시 찾은 일상이 너무나 소중하고 행복하답니다.